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수업이 일곱 시 오십 분에 시작해서 좀 서둘러서 가야 돼요. 일곱 시 십 분에 가서 버스 하나 타고 또 하나 갈아타던지 아니면 걸어서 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면, 어, 네, 오늘 지금 가도 사실 학생들이 많이 오지 못할 거란 걸 알아요. <laughs> 두 개 수업 있는데 하나는, 어, 온라인으로 확정이 났고, 그리고 다른 하나도 아마 반도 못 올 것 같아요. 에휴, 에휴, 못 어떡해. 진짜 오랜만에 해가 떴습니다. 요즘 촬영할 게 있어서, 어, 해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드디어 드디어 해가 떴습니다. 네, 지금 저는 버스를 타고 갈 건데, 어, 지금 그랩 기사님들께서 <laughs> 저에게 여기저기서 손짓을 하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버스를 타겠습니다. 와, 이 맑은 하늘 진짜 오랜만이다.
Phòng khách hàng, địa chỉ số ba hai Nguyễn Công Trứ, Hai Bà Trưng, Hà Nội, điện thoại một chín không.
아, 아침 수업은 이게 좋아요. 아침을 일찍 시작할 수 있다는 거. 아, 너무 좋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으니까 좋은 거겠지? <laughs> 날씨 춥고 그러면 힘들겠죠? 안 오겠네? 가방, 노트북, 책. 여러분 지금 봄봄 하는 거 보이세요? <laughs> 너무 예쁘다. 꽃이 폈어요, 이렇게. 화면에 별로 안 예쁘게 담길지도 모르겠는데 정말 오랜만에 지금 해가 떴거든요. 계속 흐리고 비 오고 하다가 정말 오랜만에 해가 떴고 기온이 완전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출근할 때 두꺼운 코트 입고 출근했는데 오늘은 얇은 외투 하나 입고 아마 이것도 가자마자 벗을 것 같아요. 아침에 출근하니까 좀 걱정돼서 입고 나왔는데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예쁘다. <laughs> 봄봄봄 해요. 너무 설레고 좋네요. 출근길이 이렇게 설레도 되는 건가? 오늘 수업이 두 개밖에 없어서 그런 건가? <laughs> 예쁘다. 오늘 아침에 좀 촬영할 게 있어서 촬영하고 지금은 오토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기 오는 것 같아요.
교실이 오 층이에요. 오 층인데 원래 학생들은 걸어가고 선생님은 엘리베이터 타는데 제가 아직 카드가 없어서 걸어가요.
어? 어, 스승의 날 축하합니다.
스승의 날? 오늘 스승의 날이에요?
아, hôm nay là ngày gì nhỉ? À, 여성의 날 축하합니다.
여성의 날.
아, 여성의 날 축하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기쁘고 어, 어, 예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은 어, 여성의 날 어, 보내, 보내세요.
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다 여성인데 선생님 준비 못했는데.
저희 하나님 chụp ảnh một kiểu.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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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을 찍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떡해. 선생님 준비 못했는데 미안해요. 준비 안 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안 예쁜데. 네. 선생님 이거 들고. 이렇게? 어, 여기. 우리 학생들 김치. 응. 왜 이렇게 작아요? 왜 이렇게 조금? <laughs> 귀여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장미네, 예쁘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정신없어. 자, 이번 수업은 학생들이 모두, 어, <laughs> 없습니다. 아, 네, 지난주에 어제? 지난주인가 어젠가 네, 접촉, 어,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네, 우리는 온라인 수업을 할 거예요. 자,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 많이 와 있네요. 지금 오, 스물세 명, 스물두 명이 와 있었네. 선생님이 화장실 가고 싶다. <laughs> 왜 이렇게 바쁜 것이냐. 아이고, 쉴 틈이 없어요. 자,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에요? 우리 베트남 오늘 무슨 날이에요?
국제 여성의 날이에요.
음. 어, 맞습니다. 오늘 국제 여성의 날이에요. 맞아요. 어, 우리 투후엔 씨 선물 받았어요? 꽃 받았어요?
아니요, 저 선물이 안 받았어요.
<laughs> 안 받았어요? 네. 선생님은 <laughs> 꽃 받았어요. <laughs> 네, 선생님 지금 아침에 수업 있었는데, 어, 다른 반 학생들에게 꽃을 선물 받았습니다. 네.
아기가 이백 일 동안 아프지 않고 잘 자랐기, 때, 자랐, 자랐기 때문에 이라는 축하해요. 기념 떡을 여러 사람들과 나누어 먹어요.
어, 맞아요.
네, 그런데 오행씨 일백일 아니요. 일백 아니고
이백, 일백.
일백 아니고 일백 아니요. <laughs> 못잠 일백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오늘, 어, 사실 첫 시간에 한 다섯 명 올 거 예상했고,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학생들 못 올 거 알았기 때문에, 어, 화장도 안 하고 <laughs> 왔습니다. 네, 선크림만 바르고 왔고, 네, 지금 입술만 칠한 상태죠. 음. 어, 지금 쉬는 시간하고 시작하는 종인데 너무 시끄러워요. 자, 이제 저는 컴퓨터 끄고, 어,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휑하네요, 교실이. 어, 지금 어머님은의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저도 저거 준비했는데 오늘. 오늘 주제가 기념일이었어요. 그래서 어버이날에 대한 수업 내용이 있어서 저도 저거 준비했는데 오늘 못했습니다. 시간도 없고 학생도 없어서. 자, 이제 빈 교실을 떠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갑자기 어, 다른 과 학생이 꽃을 줬습니다. <laughs> 저한테 지어이라고 한 거 보니까 어, 선생님인지 모르고 그냥 네, 다른 과 뭐 누나쯤 되겠지 하고 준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퇴근길 날씨 너무 좋다. 그 길에 기사님인데 왜 이렇게 숙이고 계시지?
Việt Nam lâu chưa?
음, ba năm rồi ạ. Ờ, khoảng bốn năm rồi.
Em thấy quang cảnh Việt Nam sao?
Điểm dừng tiếp theo, Đại học Công đoàn.
Đặc biệt hôm nay thời tiết rất là đẹp.
Đúng rồi.
Ừ.
Hà Nội Buýt xin kính chào Trang Sơ Ngô.
Năm sinh của em là bao nhiêu?
Liên hệ phòng khách hàng, địa chỉ
Ừ.
Năm sinh.
số ba mươi hai Nguyễn Công Trứ, Hai Bà Trưng, Hà Nội, điện thoại một chín không
Em hiểu rồi nhưng <laughs> già rồi ạ.
Già rồi.
không một hai chín sáu.
Em đoán xem.
Đoán xem ạ. Ờ, <laughs> chắc khó.
Anh thấy bảo là con gái Hàn Quốc thông minh lắm. Vậy em đoán xem.
À, hay, hay, hay lắm. <laughs> 아닌 것 같은데. Sinh năm bao nhiêu ạ? Sinh năm.
Dạ.
Anh sinh năm bao nhiêu?
một nghìn chín trăm chín mươi bảy.
Ồ, 봐봐. <laughs> 아닌 것 같은데?
Em tên là gì?
Tên là Yenji. Yenji.
Yến Chi.
Ừ.
Đó là tên Việt Nam.
Ừ.
Tên Hàn Quốc là gì?
은지.
Ok.
은지 và Yenji. <laughs>
Ok. Hiện nay Yến Chi đang sống ở Việt Nam cùng ai?
Một mình. Một mình.
Bố mẹ.
Một mình.
Một mình.
À, dạy tiếng Hàn.
Dạy tiếng Hàn, dạy tiếng Hàn.
Xe, nhân viên phục vụ và hành khách trên xe đeo khẩu trang, nghiêm túc thực hiện các chỉ dẫn phòng dịch của Bộ Y tế
Anh muốn xin vào lớp học tiếng Hàn của Yến
Ừ.
và các cơ quan chức năng.
Chi để phát triển bản thân thì các bước mình làm sao?
Ừ. À, không được ạ.
Ừ. Vì sao vì sao?
Ờ, ờ, em dạy tiếng Hàn ở trường đại học ạ. Trường đại học.
Trường đại học.
Ừ.
Hiện tại là em đang dạy cho trường đại học nào?
Xã hội nhân văn.
Nhân văn.
Ừ.
Trường đại học Khoa học Xã hội Nhân văn.
Dạ dạ dạ.
Qua tiếng Hàn.
Ừ.
Hiện nay Yến Chi đang sinh sống ở khu vực nào?
Ừ. Thanh Thanh Xuân. Thanh Xuân.
Thanh Xuân.
Thanh Xuân. Ừ. Ừ.
Yến Chi có thể cho anh mượn điện thoại của Yến Chi được không?
Ừ.
Điểm dừng tiếp theo,
Bye bye.
Bye bye.
Bye. 아이고, 힘들다. 아, 정말. 아이고. 여러분, 표 판매하시는 분께서 아주 아주 친절하시거든요. 친절하긴 한데 계속 어, 이제 점점 사적인 질문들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어, 나이 얘기도 나왔는데 뭐 늘 흔하게 묻는 거니까 거부감은 없어요. 근데 저분이 anh이라고 하고 제가 em이라고 음, 계속 그런 식으로 대화가 됐거든요. 근데 본인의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래요. 구십칠 년생이래요. 좀 거짓말 같기는 한데 아무튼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 나이를 어떻게 말해요? <laughs> 계속 어, 오빠가 어, 동생 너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끝까지 나이를 말할 수 없었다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뭐 이것저것 이야기하고 다 괜찮아요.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네. 어, Nhưng mà chủ, chủ đề này là dạ, ừ.
Tình cờ thế nào? Chủ đề là kiểu ờ, giới trẻ.
Giới trẻ.
Giới ok.
갑자기 저 뭐 하게 됐어요. 이거 하고 올게요. <laughs>
Khi anh đến ngồi cạnh em nhé, em thấy hành động của anh nó rất là lạ, xong em sẽ quay lại nhé.
음. 어.
Kiểu buồn cười.
Ôi, ôi, mẹ cứ đúng lúc có chuyện đấy thì là có chuyện quan trọng. Ảo thật. Hello em.
여러분, 저는 방금 매우 신선한 경험을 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한 분이 저한테 오시더니 어, 촬영 좀 같이 할 수 있겠니요? 한 십 초 정도 아무 말도 할 거 필요 없이 웃기만 하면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사도 없고 그냥 가만히 웃기만 하면 된대요. 그래서 저는 뭔가 그냥 미소 짓는 영상 다다다다다다 여러 개 붙이는 건가 해서 아무 부담 없이 오케이 하겠다고 했어요. 재밌을 것 같아서. 근데 <laughs> 어, 전혀 스토리도 몰랐는데 한 남성분이 오시더니 제 옆에서 쌈을 싸서 드시고 막 이런저런 이야기 하시고 되게 즉흥적이었어요. 그런 영상을 찍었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이, 십 초라고 하셨는데 십 초는 무슨 한 십 분 찍은 것 같고요. <laughs> 근데 재밌었어요. 근데 혹시나 이게 영상이, 어, 좀 나쁜 게 나올까 봐 뭔가 이상한 쪽으로 올리는 영상일까 봐 걱정이 되는데, 어, 일단 구독자 백십이만 명 정도 갖고 계신 큰 채널이고, 그리고 엊그제 올린 영상도 몇만 뷰 나와 있고 해서 나쁜 건 아닐 것 같은데, 어, 조금 걱정은 돼서 어, 나는 학교에서 강의하는 선생님이고 이게 채널이 좀 이상하면 난 좀 곤란할 것 같아 라고 말은 했거든요. 그랬더니 괜찮다고 그럴 문제 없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재밌었어요. <laughs> 이런 경험도 하고, 네, 재밌는 나라예요. <laughs> 집에 가기 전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케밥 먹으러 왔어요. 이 집은 처음인데 케밥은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합니다. 이거 사서 집에 갈게요. 포장해 가야겠어.